마른 오징어 좋아하시죠? 술안주로도 인기가 많은데요. 마른 오징어를 연탄불이나 가스불에 구우면 동그랗게 말리면서 익죠. 어쨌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맥주 안주로 혹은 소주 안주로 그만이죠. 고추장이나 간장, 마요네즈 등에 찍어 먹어도 맛있는 안주가 바로 마른 오징어인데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면 마른 오징어를 더 이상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경상북도 포항시 한 수산물 시장에서 1년 이상 일을 했던 베트남 외국인 노동자가 상품으로 판매될 마른 오징어를 맨발로 밟아 펴는 영상을 공개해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베트남 남성 A씨는 자신의 틱톡 계정에 지난날을 추억하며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공개했죠. 해당 영상의 남성은 다른 외국인 노동자들과 함께 마른 오징어를 맨손과 맨발로 납작하게 펴고 있었는데요. 심지어 한 남성은 열심히 편 오징어가 다시 굽지 않도록 맨발로 밟고 있었죠. 해당 영상을 올린 베트남 남성은 지난해 1월부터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구룡포읍 인근 수산시장에서 근무했다고 하네요. 해당 영상이 공개되면서 국내 누리꾼들은 격분했는데요. 한국에서 일어난 일이라니 믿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은 처음이 아니죠. 올해 1월에도 비슷한 사건이 경상북도 영덕군에서 발생했는데요. 영덕군 내 한 오징어 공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가 신발을 신고 마른 오징어를 펴는 과정에서 자신의 SNS에 올렸다가 해당 업체는 과태료 70만 원을 부과받았습니다. 해당 업체 근로자들이 2021년 10월 말부터 최근까지 작업한 오징어 양은 3,800kg에 이르며 비위생적으로 가공한 오징어는 시중에 유통되지 않고 보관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식약처에서 해당 오징어를 폐기 처분할 것을 권고했으나 강제로 폐기 처분할 수 있는 법 조항이 없어 결국 강제 처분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사실 오징어는 무척추 동물이기 때문에 건조 과정에서 원래 형태를 유지할 수 없는데요. 특히 수분이 빠져나가게 되면 겉피부는 마르는 반면 속살은 한동안 수분을 유지하기 때문에 굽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불로 구울 때도 마찬가지죠. 가열하면 피부에 있는 수분은 빠른 속도로 증발해 마르지만 속살의 수분은 그대로 유지돼 겉피부는 결국 쪼그라들 수밖에 없죠. 불로 굽거나 건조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쪼그라드는 현상이 발생하죠. 마른 오징어 공장은 건조 과정 속에서 쪼그라든 형태를 펴서 판매하는데요. 요새는 기계로 건조하고 압연을 시킨다고 하네요. 과거에는 자연 건조를 시켰지만 요새는 기계에 넣으면 기계에서 나오는 열로 건조시키고 압축시켜 마른 오징어로 만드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아직도 자연 건조를 고집하죠. 자연 건조를 시키다 보니 일부 마른 오징어는 쪼그라들게 되고 인간의 노동력으로 펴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논란이 일어난 거죠.
마른 오징어를 펴는 이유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판매업자 입장에서는 소포장으로 판매할 수 있고 보관도 용이해서죠. 치과 의사들은 딱딱한 마른 오징어를 먹지 말라고 권유합니다. 물론 어려서부터 질긴 음식을 잘 씹으면 치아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주장하는 치과 의사도 있지만 치과 의사들 상당수는 치아 손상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딱딱한 마른 오징어보다는 반건조 오징어를 씹을 것을 치과 의사들은 권유하죠. 딱딱한 마른 오징어를 촉촉한 반건조 오징어로 만드는 비법이 있는데요. 바로 설탕이죠. 설탕을 넣어 마른 오징어를 넣고 끓여주면 반건조 오징어로 만들 수 있죠. 또 마른 오징어를 그냥 불에 직접 굽기보다는 전자레인지로 50초 정도 돌리면 세균도 죽기 때문에 위생에도 큰 문제가 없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직접 불에 굽는다면 불이 닿는 부분과 불이 닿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세균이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죠. 마른 오징어를 가스불이나 연탄불로 구우면 어떤 부분은 타고 어떤 부분은 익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물에 살짝 적신 후에 구우면 타지도 않고 익을 뿐만 아니라 마른 오징어 본연의 형태를 가급적 그대로 유지하게 되죠. 마른 오징어가 오그라드는 걸 방지하고 싶다면 칼집을 살짝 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람의 발로 밟아 마른 오징어를 펴는 영상이 공개돼 충격이지만 극히 일부분이라는 것이 식약처의 입장입니다. 대다수 마른 오징어 업체들은 위생 규칙을 지키며 만든다고 하니 위생에 크게 걱정하지 않고 섭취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